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용인 사랑나눔 김장축제가 지난 십일일 열렸습니다. 용인시 자원봉사센터는 지역 내 취약계층의 김장 지원을 위해 행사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용인특례시가 지난 십일일 처인구 남사읍 남사농원에서 용인시 최대 김장 행사인 이천이십이 용인사랑나눔 김장축제를 열었다고 전했습니다. 용인시 자원봉사센터는 지역 내 취약계층의 김장 지원을 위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용인사랑나눔 김장축제를 매년 개최하고 있으며, 올해는 용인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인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민관군 자원봉사자 백팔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자원봉사자들은 오천 킬로그램의 김치를 만들었으며, 이날 담근 김치는 각 읍면동의 홀로 어르신, 장애인 등 취약계층 오백 가구에 십 킬로그램씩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취약계층을 위한 김장 행사에 참석해주신 자원봉사자들과 후원해준 서울의과학연구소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린다며 용인의 지속적인 후원과 봉사활동이 이어져 아름다운 나눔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최유리입니다.